따라해주세요.
리하 리하. 안녕하세요, 리도입니다. 아, 진짜 오늘 완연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동네에서 밤을 주워가지고 밤 디저트 몽블랑을 하고 있거든요. 몽블랑을 만들어서 여사친한테 선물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뱀 나올지도 모르니까 몸빵용으로 봉봉이도 한 마리 데려가겠습니다. 아, 준비하세요. 빨리 밥 먹고 빨리 먹어요. 아, 날씨 진짜 좋네. 완전 가을날. 나락도 이제 다 익어가고 있고. 어머, 밤 냄새 찾아 빨리. 밤 냄새. 밤 어딨어? 자, 봅시다. 이런 건 가지고 이게 봐. 자, 자. 아, 원래 우리 집에도 밤나무 있었거든요. 봉봉이 집 옆에 밤나무 있었어요. 근데 자꾸 봉봉이 발에 밤송이 찔린다고 케빈은 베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파명을 나와야 돼요. 예. 와, 밤나무 크네 이거. 이거 한번 보자. 싹 찔려, 털렸네, 털렸어. 이것도 밤나무인데. 자세히 보시면 밤 아직도 열려있죠? 여기, 여기 조금 있다. 어디서? 오! 버린, 버린 밤 줍는 겁니다. 거의 이삭죽기입니다. 이삭죽기. 근데 밤이 없네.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할매들이 다 쓸어간 것 같아요. 본인도 이제 자식 손주 먹이려고 다 쓸어간 것 같아요 벌써. 나도 내 짱녀 먹여야 되는데. 오, 여기 꿀스팟 있어, 꿀스팟. 아, 아, 나 아직도 있다, 아직 있어, 아직. 그 뒤에 전부 다다. 전부 다 밤나무예요. 여기 들어와 보세요. 아직 초록색도 있어요, 초록색. 빨리 봉봉이도 찾아, 빨리. 입으로 물으세요. 자, 밤 깎는 법 원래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야, 봉봉이 가만히 있어. 자, 손에 찔리니까 발로 이렇게 직직 해서 뭐 손으로 해도 되고. 아니, 아이씨, 이리 와. 이거 보세요. 와, 진짜 크다. 왕밤, 왕밤, 왕밤. 와, 좋다. 여기도 왕밤. 왕밤빵. 어? 문자 왔다. 유리조아인가? 그냥 스팸 문자네. 아, 왜 연락을 안 받지 얘? 아씨, 뭐 전화도 안 받고 카톡도 씹고. 그때 촬영한 이후로 연락이 한 번도 안 되는데 무슨 일 있나? 한번 걱정되네. 찾아가봐야겠다. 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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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밤, 왕밤.
우와, 죽인다. 요게 바로 까는 맛이에요. 요게 바로 까는 맛. 요게 바로 까는 맛. 카톡에 또 왔는데 유리조아인가? 돈 내러 가는 거네. 얘 왜 연락을 안 받냐? 뭐 대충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 뭐 많이도 필요 없고 조금 있으면 되니까. 아, 저 그러면 이래 이제 집으로 가서 몽블랑 만들러 가겠습니다. 예.
밤 크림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밤을 삶고 하나씩 까줍니다. 이게 진짜 노가다예요, 이게.
가자. 아, 두 시간 걸렸어. 아, 아, 다 했습니다. 이제 크림 만들러 가보시죠.
깐 밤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줍니다.
아이씨, 이게 너무 크네. 이럴 줄 몰랐지.
냄비에 넣고 설탕 추가해 끓여줍니다. 향을 위해서 바닐라 extract도 넣었습니다. 체에 내려서 불필요한 이물질, 섬유질을 걸러줍니다.
어, 향 죽인다. 와, 진짜 지극정성이다, 이씨.
안정성을 위해서 버터도 넣어줬습니다. 짤주머니에 담고 깍지도 끼워줍니다. 이제 짤준비가 된 거예요.
음, 음, baby, come on.
어, 생크림 쳐주고
마음 못 만들어.
이제 재료들 쌓아주면서 몽블랑 만들어줍니다.
예, 몽블랑 완성됐는데요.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깍지 컨트롤이 쉽지 않네. 밤크림 진짜 맛있어요. 밤 향도 나면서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고 많이 달지도 않고. 아니 근데 그나저나 시댕 다 만들었는데 유리조아는 왜 연락을 안 받는 거야? 전화를 제가 몇십 통을 하고 지금 카톡을 몇 개를 했는데 아무 대꾸가 없어. 차단했나? 아니 집 주소라도 알면은 집 찾아가서 주면 되는데 집 주소도 모르고. 아니 뭐 주려고 해도 안 받아. 이런. 야, 이거 어렵구나.
해물 파전.
어, 이리 방송하네.
내가 진짜 맛있는 해물 파전 알려줄까?
이거 어디야? 한강?
근데
낭비하지만 내 시간은 은혜. Wash your it, yeah, wash your it, yeah. Boys at the catch on the ring on alarm. 네, 저 한강 공원 도착했는데, 어우, 씨. 대략 이 부근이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어디 있는지. 어휴, 롯데타워다.
어, 유리조아인가? 아닌가?
여, 여기, 여기 부근이었는데 없네. 어딨어? 아씨. 안되겠다. 이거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유리조아 봤는지.
네, 말씀 좀 묻겠습니다. 혹시 유리조아 보셨나요? 아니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혹시 그쪽도 유리조아를 아세요? 몰라요? 누구지 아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혹시 이 주변에서 방송하던 사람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이, 예. 유리조아 본 사람! 아, 없는데.
아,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씨. 어?
자전거 타고 조금 더 할 거예요.
유리조아다. 잠깐만.
따라주세요.
유리 잠깐만. 잠깐만.
따라주세요.
잠깐만.
이상한 사람 있어요. 따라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따라주세요. 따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아, 정말 재밌어. 응?
동동 여기에서 뭐 해? 동동 여기에서 뭐 해? 뭐만 해야 돼요?
<laughs> 어?
뭐만 해야 돼요?
내가 유리 너 주려고 이거 케이크 만들어 왔거든. 밤 케이크.
아, 오.
가을에 밤 떨어지잖아.
아, 어, 해.
아, 일단 한번 보여줄게.
오. <laughs>
몽블랑 공개합니다.
응.
딤섬 닮았어. 약간 샤롱바오 닮았어.
샤롱바오?
<laughs> 어, 샤롱바오 닮았어.
약간 유부 초밥 달렸나? 완성은 아니야 아직.
아, 완성 아니에요?
어. 몽블랑 알아 원래 몽블랑?
몽블랑 몰라.
프랑스 디저트로 알고 있는데 그 알프스 산맥, 스위스랑 이탈리 사이에 알프스 산맥 있잖아.
아,
거기서 제일 높은 봉우리가 몽블랑, 몽블랑, Mountain Blanc, Mountain White.
오, 아, 몽블랑. 아, 네.
밤 까는 거 되게 어렵거든.
어, 맞아, 맞아.
귀찮고 삶고 껍질 까고 지금 갈고 끓여고 설탕 넣고 엄청 정성 들여서 만든 밤이야.
어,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는 거잖아, 이거. 디저트 크림 아니에요?
데코레이션으로 찍어줘.
어, 다.
몽블랑이니까 약간 눈이 와야 되잖아.
네.
약간 그래서 눈.
오, 디저트 같아, 지금은. 샤롱바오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먹어볼게요.
네.
응? 아니, 이 케이크 편의점잖아.
어?
아니, 이 케이크 나 어디에서 봐- 사는 먹어봤는데?
<laughs>
이거 나라, 이거, 이거, 롯데마트에서 사라, 팔아. 그 케이크잖아, 거기.
아니 이거 카스타드라 그랬잖아, 카스타드.
<laughs> 어, 나 먹을 줄, 나 먹는, 나 먹는 거 알아요.
아 근데 빵 빵까지는 못 만들었지. <laughs> 아니 안 속네.
그러니까 이거 딱 먹으면 알아. 어, 이거 그거 계란빵잖아.
아니 계란빵 아니에요. 카스타드, 카스타드.
카스, 카스테빵이요?
음.
음, 빵 맛있다.
맛있. 아 빵이 아니고 크림을 먹어야지.
빵. <laughs>
밤크림 진짜 밤크림은 내가 백 퍼센트 다 만든 거야.
음, 그냥 밤은 진짜 밤 맛이 나.
밤크림. 어 밤크림 밤맛 나.
음.
백 퍼센트 밤이야. 밤, 밤이랑 설탕밖에 안 들었어.
어, 밤에 진짜 맛있어. 어, 밤에 진짜. 근데 이거, 이거 꿀 맛있는데, 이거.
맛있지. 왜?
아, <laughs> 살짝 편의점 케이크 먹을 것 같아.
어?
편의점 케이크.
정성들여 못 만들어 이거.
에, 우, 우유 있어, 우유.
다. 이거 다 먹어도 돼, 네 개. 다 먹어.
네, 내가 요즘 단 거는 좀 많이 안 먹어.
아, 아 진짜?
그냥 요즘 짠 거 좋아해. 고마워.
다 먹었어?
나 다 먹어야 돼. <laughs> 아, 짠 거 좋아해서.
구나. 여자들, 여자들 원래 디저트 이런 거 좋아하잖아, 달달한 거.
아, 디저트 한 입, 두 입밖에 안 먹어.
어? 그래?
뭐 진짜 많이 안 먹어. <laughs> 아, 먹을게, 먹을게. 너무 아쉬.
아니, 아니, 안 먹어도 돼.
이거, 이, 이렇게 먹을게. 그 케이크 좀 빡빡했어.
아, 케이크가 빡빡해졌어.
응, 응.
이게 얼어가지고 너무 차가워져서 빵이 맛없어졌네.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음에는 만든 그 자, 자리에서 먹게 해야겠다. 그러면은 그 우리 집에 한번 와, 와봐 한번.
너무
밥 해줄 때.
<laughs> 좀.
대충 다 먹었으면은 이제 이제 뭐 밥이 밥을 먹을까?
응. 아니요.
<laughs> 다른 예약했어요.
나 이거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 출발해가지고 왔는데.
새벽 다섯 시 어, 진짜?
서울 구경 좀 시켜줘. 서울 구경.
아서구견 오 분 할까? 여기에서 오 분.
뭐 영화 영화 요즘에 뭐 재밌는 거 많이 하...
<laughs> 다 봤어, 나는.
오펜하이머 봤어?
이미 다 봤어. 두 번째도 봤어. 두 번째 봤어. 빨리 청소하자.
자기 청소?
청소하자. 청소, 청소. 어, 청소. <laughs> 다음에 만, 내가 짠 거 만들어주세요.
아,
짱.
짠 거 가지고 또 가, 서울 오면은 그때는 배달.
아니, 배달로 할까? <laughs> 택배로, 어, 택배로 하자. 내가 배달료 줄게. <laughs>
그러면 내려갈게. 뭐 뭐 뭐 놀 거 아니면 나도 빨리 가서 봉봉이 산책해야지.
여기에서 러닝 하는 거 좋아.
어?
러닝 여기 뛰어가는 거 좋아해.
내 섀도우 복싱 보여줄까?
몰라. <laughs> 하, 하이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이타이 아니야? <laughs> 나도 할 줄 알아.
어? 뭐 잘 차는데? 다시.
어, 오랜만에 연습해야 돼, 맞아.
어, 싸움도 잘하네.
아니, 나 무이타이, 무이타이 육 개월 배웠어.
더 그러니까 더 마음에 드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마음에 들어? 케이크, 케이크 만들어.
아, 케이크 마음에 드네. 가자 이제.
어, 가자.
하... 가, 가. 어떻게 싸가면 먹을래? 근데 진짜 진짜 가는 거야 이제?
어, 지금 갈 거예요. 시간이 없어. 다음 스케줄에 십오 분 뒤에요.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어요. 안녕.
커피 한 잔만 한 잔 하자.
안녕.
밤만은 약속한 님은.